안녕하십니까. 원칙과 신뢰의 송인웅입니다. 인권티비를 개설하고 첫 방송입니다. 인권 관련 첫 고발 방송입니다. 대전에서 사상 초유의 재판부에 의한 불법감금 사실이 발생됐고, 현재도 불법 감금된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저는 지난주 십이월 이일 에, 아침에 대전지방법원 앞에서 대전지방법원 형사 제십이 부 재판부를 처벌하라는 일 인 시위를 한 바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오십구 초 티비에서 방영됐습니다. 형법 제백이십사 조는 인신구속을, 인신구속에 관한 직무를 집행하는 자, 즉 재판부, 검찰, 경찰 등이 직권을 남용하여 사람을 감금할 때 처벌하는 조항입니다. 이런 범죄 사실이 대전지방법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범죄가 대전지방법원 형사 제십이 부 재판부에서 발생했을까요? 저는 금년 이월 초에 티비조선 탐사보도에 보도되었던 MBG그룹 임동표 회장 등 일천억 원대 투자 사기 사건에 관련 재판으로 엠비지그룹이 대전 소재 기업이다 보니까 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피고인 임동표 회장 등이 공소 제기된 날이 삼월 칠일이고 형사소송법상 최장 구속기간은 육 개월로 구월 육일이 만기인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돼야 함에도 사실을 알아보니 팔월 이십칠일 이후 구속영장이 재발부돼 구속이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피고인들이 죄가 있다 없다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허위 기록된 범죄 사실로 팔월 이십칠일 이후 삼 개월 이상 불법 감금된 상태에서 무효인 재판이 진행 중을 말하는 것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재발부된 구속영장에는 엠비지가 일 단계 후원수당을 지급하였고 다단계 조직을 운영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 단계 영업이 다단계 영업이 아니다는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오 호에 돼 있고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즉 범죄 사실이 아닌 허위 기록된 범죄 사실을 가지고 구속 감금한 것입니다. 이는 도둑질을 안 했다고 공소사실에 써놓고는 절도죄로 구속한 거와 뭐가 다릅니까? 범죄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범죄 사실을 명시했다면 이는 허위 기록입니다. 허위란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인 것처럼 하는 것이 허위입니다. 이런 허위 기록으로 구속영장을 발부받고 피고인을 구금하면 형법 제백이십사 조에 해당하는 직권남용 감금죄가 성립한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불법 감금 상태에서 재판이 진행됐고 재판을 끝내려고 하는지는 향후 취재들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게 돼 있습니다. 법을 집행하고 판단은 재판부에서의 불법 감금 사실입니다. 재판부라는 것이 함부로 참견할 수 없는 막강기관이었는지 이런 범죄 사실에 대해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인권 최고의 침해 행위인 불법감금은 어떻게 누구에 의해 해결되어야 합니까? 분명 불법감금죄와 진행 중인 재판과는 별개의 범죄 행위입니다. 무효인 재판을 진행 중인 대전지방법이나 이를 판단해야 할 대법원이나 모두 진행 중인 사건이라 언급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는 사법적 폐해입니다. 요즘 화두가 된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은 국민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인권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전지방법원 제십이 부 재판부에서 저지르고 있는 불법감금 사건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니 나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